누군가에겐 처음이고 누군가에겐 전부일 수 있는 인테리어. 인테리어 종사자들의 애환과 그 가치를 들여다보는 일일 다큐멘터리. 오늘의 주인공 Bycheny 인테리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그래. 네. 줄 서세요.
몇 살이에요? 아, 그래?
<laughs> 시원. 쑥스러워? 알았어. 알았어. 한마디도 안 해. 안녕하세요 해봐. 응? <laughs> 온다.
효도짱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서 와요. 자, 손, 손 한번 주세요. 자, 올라가자. 우리 엄마한테도 인사하고 갈까요?
안녕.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우리 이쁜 채원이
빠빠이.
네,
어린이집 등원으로부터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사장님의 하루가 시작되네요.
도배권 있어서.
뭐 단지 내에 도배 그 건이 하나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네네.
아, 여기 했다가 이제 송도로 넘어가시는 거예요?
도배는. 네. 오늘은.
음, 아침부터 바쁘십니다.
같은 단지 내 인테리어건 답사부터 출발하는 사장님.
어, 병원 가신다면서. 네. 다녀오세요. 예쁘게 해놓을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럼 이거 체킹 안 해드려도 되죠? 해드릴까? 네.
포인트가 어느 방에 가는 거야?
저 방.
지금 여기는 어떤
여기는 도배만 지금 오늘 해서 끝낼 거고요. 오늘 안에 전부 다 거주 중이셔가지고 저희 계속 가구 옮기면서 해야 돼요.
음, 힘든 작업이겠네요.
<laughs> 네.
다 빼고 한 게 아니니까.
우리 반장님이 제일 힘드시죠.
도배를 시작으로 새롭게 태어날 현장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철거까지.
네, 철근 도배지 뜯어서 거기 붙이고 그 나머지 나온 그 폐자재 다 처리해 주세요.
이건 이건 포인트고
거의 우리 사장님한테는 제가 <laughs> 손갈 게 없어요. 제가 잘 모르는 거 다 가르쳐 주시고.
아니 열 평, 열 평 다
응.
어쩐지
구분하고 포인트.
응.
어.
하루 이틀 그 본 사이는 아니잖아요.
컨설팅 따로 열다섯 평에.
<laughs> 그러니까 몰랐던 건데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인수 받으면서 연락처를 받았죠.
네네네.
근데 말씀을 얘기해 보니까 오래전부터 이제 전에 하시던 분이랑 하셨대요. 근데 저희 집 제가 그 도배 맡겼을 때도 그때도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여기 이사 온 집?
네, 지금 살고 있는 집.
아, 실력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실력들아 다 대단한 분들 여기는.
네.
아니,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 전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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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안, 안 해.
지금 한 이 주가 밀렸어, 지금 벌써.
그것 때문에.
경량, 경량에서 갑자기 캔슬 나가지고 일정을 지금 두 번 미뤘어, 경량에서.
공사, 공사하는 거.
거기가 우리 팀이 아니어가지고 내가 컨트롤이 안 되니까 일이 더 힘들어.
그럼 그런 거는
친동생 대하듯 사장님께 일에 대한 조언을 아끼지 않으시네요.
오해하고 있어요. 네. 감리 보러 들어간 건데.
아파 죽겠어. 어려워.
가시죠. 가시죠.
이게 사무실이 가까워서
네.
아, 생각보다 먼 줄 알았는데, 네, 걸어가기도 좋은 거고,
바로 옆에다. <clears throat> 네. 걸어서 삼 분이면.
이 정도면 재택근무가 아닌가.
그쵸? <laughs> 그래서 일요일 날은 원래 저희가 영업을 안 하는데 전화 주시면 달려 나오죠.
네. 아,
<clears throat> 네. 아, 지하 주차장 그냥 내려오시면 되고 거기서 그럼 만나서 제가 같이 올라갈게요. 네.
전화가 아침부터 많이 오시네요.
지금 오과장.
아,
<laughs>
개업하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일, 일거리가 계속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그, 그러게요. 다행이죠, 뭐.
요즘, 네.
그래서 지금 마음 같아서는 직원 두고 싶을 정도인데 저 어제도 네 시에 잤어요.
아, 그 정도로 지금,
이번 주 내내 지금 세 시, 네 시 계속 혼자 문 닫아놓고서는 일하다가 들어가고 <laughs> 일하다 들어가고.
아, 그 키, 키 어떤 의미가 있나요?
아, 아니요? 가방에서 빨리 손에 잡히면 돼요.
아,
<laughs> 딱 그 의미. 가시죠. 우리 신랑이 엄청 잔소리 하는데 이것 때문에 우리 <laughs> 세차까지 했어.
아, 세찬데.
세차를 아주 그냥 광태까지 냈습니다, 제가.
네, 네, 제가 사다 드려야 되는데 제가 지금 송도 넘어가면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하시고 저한테 예, 금액 말씀해 주시면. 근데 네이버 플레이스보다는 지금은 다 이제 인맥으로 다 오는 거지만 시공도 시공인데 설계하던 사람이라서 설계가 또 많이 들어와요, 요즘.
네. 음.
그러니까 밤에 야근을 <laughs> 할 수밖에 없어요. 네.
설, 설계도 영상이랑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이게 중간에 흐름이 끊기면은
맞아요. 네. 네. 안 잡히거든, 손이. 저도 어제 그래서 네 시까지 했어요. 제안서 해야 되는데 아니, 이게 안 잡히는 거예요. 이 정도 내용은 일단 머리에 있는데 이게 안 나와서 하다 보니까 네 시더라고요.
아,
팔아서 돈 벌어서 해 이랬어요.
네.
그랬더니 진짜로 다섯 살짜리가 오백 원이에요 이러고 팔고 있는 거예요.
아,
애긴데도 뭐 누가 가르쳤겠어요, 그런 거를? 너무 잘 알아서 요즘 애들은
음, 똑똑하네요.
똑똑하기도 한데 이건 어떻게 보면 영악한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내 딸이지만 내가 정말 놀랐어요. 친정엄마가 몰래 채원이 그거 한다고 제가 사진 보냈더니 몰래 와서 이제 팔아주겠다고 온 거예요. 이렇게 양손으로 가리고. 그랬더니 오백 원이에요. 하나, 하나 사면 하나만 줄 건데 두 개 사면은 오백 원 또 줘야 돼요. 막 그, 그렇게 다 하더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개념을 다 알고 우선은 딱 하는 게 그게 어린이집에서 얘만 그러진 않을 거잖아요.
그쵸.
안녕하세요. 음, 감사합니다. 네.
혹시 이번 현장은 어떤 현장인가요?
사실 여기는 제가 감리만 보기로 했던 현장인데 아, 가봤더니 지금 철거만 되어 있더라고요. 도면도 평면도 하나 있었고 작업 진행이 지금 다 안 돼서 결국에는 저희 현장 감독으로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 팀 같이 작업자분들만 데리고 자재는 받아서 이제 시공을 해주고 있는 건데, 아무래도 좀 여기가 고급 자재들이라서 조금 애먹는 부분이 있긴 해도 재밌어요. 이게 인테리어 일이 언제나 항상 진짜 할 때는 더럽게 힘들고 더럽, 진짜 말 그대로 더럽거든요. 이제 하나하나 이제 돼가는 거 보면 재밌듯이 지금 현장이 딱 그 말이 들어맞는 현장인 것 같아요.
정말 더러운데 다음날 가서 아, 그래도 이만큼 됐네 보면은 재밌어요. 내가 또 이렇게 비싼 자재 언제 써보겠냐. 동네 장사하면서 그런 거 못 써보잖아요.
그쵸, 사실 힘들죠.
음, 네. 근데 여기는 지금 원 없이 자재는 고급 자재 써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 select만 돼 있고 아직 마감된 건 아니지만 그거 작업하는 거 돌아가는 거 그런 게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마지막 마감이 다다음 주쯤에 이제 마감 다 갈 건데, 목공도 지금 조금 사실은 툭툭툭 해서 끝날 현장이 아니었어서 우리 반장님이 지금 제일 고생하고 계시는데 가서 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뭐 다 끝나고 나면 기분은 좋을 것 같아요.
보통 근데 고급자재를 쓰게 되면 결과물이 더 좋은가요?
음. 그렇진 않아요. 그건 다 작업자들이 얼마나 조금 더 디테일하게 손 봐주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고급 자재면 아무래도 이게 그 느낌 자체는 있겠죠? 비싼 자재들이 느낌 자체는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막, 아, 이거 써서 더 다르네 이, 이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뭐 싼 거로 해도 디테일 어떻게 뽑아내느냐, 작업을 얼마나 더 꼼꼼하게 정리했느냐, 그게 먼저지 자재가 먼저는 아닌 거예요. 아이고, 어, 주세요. 주세요.
촛불 좀 보시자.
그러면은 안에 너무 잘 됐다고. 지금 당장 우리 집 해야 되는.